배우 장신영이 강경준과 열애가 공개된 이후 이별을 통보한 적이 있다고 털어놓으며 눈물을 보였다. 18일 SBS 동상이몽2 너는 내 운명에선 강경준과 장신영 커플이 출연했다. 이날 장신영은 열애가 공개된 후 이별을 생각한 적이 있다고 털어놨다. 그녀는 열애 기사가 난 후에 수많은 악플이 달렸다. 그것을 보면서 내가 실수한 거구나라고 생각했다. 경준 씨의 부모님 생각에 이별을 통보했다. 악플보다 힘들었던 것은 부모님 마음이 얼마나 힘들까 하는 것이었다. 그래서 끝내려고 한 적도 있다고 밝혔다. 강경준에게 이별 통보를 했다는 것. 이어 당시 오빠가 잡아줘서 다시 만나게 됐다. 오빠가 더 마음고생이 많았다며 눈물을 보였다. 이어 이날 두 사람은 얼마 전 부모님의 결혼 허락을 받았다고 밝히며 눈길을 모았다.